언론사에서 공인한 어종별 국내 기록. 감성돔, 길이 육십팔 센티미터, 날짜 이천 년 이월 하나, 장소 추자도 사자머리, 낚은이 정창여, 근거 월간 바다낚시 어탁, 낚은 방법 릴지낚시. 벵에돔, 길이 오십칠 점 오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스물아홉, 장소 제주 서귀포 새섬, 낚은이 이동신, 근거 낚시춘추 사진, 낚은 방법 카고낚시. 일본 기록 육십칠 점 오 센티미터, 이천이 년 오월, 긴꼬리벵에돔, 길이 육십구 점 이 센티미터, 날짜 이천일 년 칠월 하나, 장소 가파도 남쪽, 낚은이 좌영식, 근거 서귀포 예술어탁회 어탁, 낚은 방법 선상지낚시. 참돔, 길이 백칠 센티미터, 날짜 천구백구십칠 년 사월 넷, 장소 제주도 논짓물, 낚은이 고상준, 근거 서귀포 낚시연합회 어탁, 낚은 방법 릴지낚시. 참돔 배낚시, 길이 백십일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구 년 삼월 스물여덟, 장소 서귀포 대평 앞바다, 낚은이 강원우, 근거 바다낚시시 루 사진, 낚은 방법 선상지낚시. 돌돔, 길이 칠십삼 점 팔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육 년 팔월 다섯, 장소 덕우도 노랑바위, 낚은이 심근섭, 근거 바다낚시시 루 어탁, 낚은 방법 원투천어키. 일본 기록 팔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스물일곱 가츠오시마, 농어, 길이 백이십이 센티미터, 날짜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열여덟, 장소 제주항, 낚은이 김건철, 근거 낚시춘추. 볼락, 길이 사십일 점 칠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삼 년 사월 스물둘, 장소 울산 온산 범월갑방파제, 낚은이 전기호, 근거 월간 바다낚시 사진, 낚은 방법 릴지낚시. 갈돔, 길이 칠십칠 센티미터, 날짜 이천삼 년 팔월 열아홉, 장소 제주도 형제섬, 낚은이 신철호, 근거 월간 바다낚시 어탁, 낚은 방법 릴지낚시. 자바리, 길이 백십팔 점 오 센티미터, 날짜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서른, 장소 제주 서귀포 새섬, 낚은이 고상준, 근거 서귀포 낚시연합회 어탁, 낚은 방법 원투낚시. 돗돔, 길이 백구십일 센티미터, 날짜 이천구 년 오월 열아홉, 장소 부산 앞바다, 낚은이 박용기, 근거사 부산 낚시연합회 실측, 낚은 방법 배낚시. 백미돔, 길이 육십일 점 오 센티미터, 날짜 이천일 년 유월 열, 장소 삼천포 앞바다, 낚은이 박찬, 근거 한국예술어탁 연구소 어탁, 낚은 방법 릴지낚시. 부시리, 길이 백오십칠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칠 십 영삼, 장소 제주도 대정읍 영락리 큰산물, 낚은이 이경일, 근거 월간 바다낚시 사진, 낚은 방법 릴지낚시, 새눈치, 길이 사십팔 점 오 센티미터, 날짜 이천팔 년 삼월 서른하나, 장소 울진우포, 낚은이 전정열, 근거 월간 바다낚시 어탁, 낚은 방법 릴지낚시, 우럭, 길이 칠십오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칠 년 삼월 열일곱, 장소 거문도 남쪽 해상, 낚은이 김희준, 근거 바다낚시 실호 사진, 낚은 방법 침선외줄, 붉은 쏨벵이, 길이 육십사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 년 삼월 스물일곱, 장소 여수 백도 해상, 낚은이 최경호, 근거 낚시춘추 사진, 낚은 방법 지깅, 대구, 길이 백십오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오 년 사월 스물둘, 장소 포항 앞바다, 낚은이 고건영, 근거 바다낚시 시루, 낚은 방법 지깅, 청돔, 길이 오십팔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열하나, 장소 서귀포 대포리 갯바위, 낚은이 김학중, 근거 바다낚시 시루 어탁, 낚은 방법 릴지낚시, 황줄감정리, 길이 육십칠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육 년 칠월 열여덟, 장소 서귀포 표선 갯바위, 낚은이 오상수, 근거 바다낚시 실호 사진, 낚은 방법 릴지낚시, 혹돔, 길이 백삼 센티미터, 날짜 이천칠 년 일월 열넷, 장소 추자군도 프랭이 동굴자리, 낚은이 조은용, 근거 월간 바다낚시 어탁, 넙치 광어, 길이 백십일 센티미터, 날짜 이천칠 년 오월 서른, 장소 부산생도 주전자섬, 낚은이 나도산, 근거 월간 바다낚시 어탁, 돌가자미, 길이 육십이 센티미터, 날짜 이천십이 년 사월 하나, 장소 전남 압해도 앞바다, 낚은이 이진봉, 근거 월간 바다낚시 사진, 낚은 방법 배낚시, 쥐노래미, 길이 오십구 센티미터, 날짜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여섯, 장소 가거도, 낚은이 구자규.